A little over a year ago,
1년 전 저는 70인 회장단 임무에서 해임되었습니다.
a change
그 소식은 연차대에서 발표되었는데 명예직에 임명되는 분들의 성함과 제 이름이 비슷한 시간대에 나와서 많은 분이 제 봉사 기간이 끝났다고 생각하셨습니다.
because of many my time of service. After the conference,
대회가 끝나자 많은 분이 감사의 인사와 제 인생의 다음 장에 행운을 빈다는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and some even offered
심지어 어떤 분들은 솔트레이크에 있는 저희 집을 구매하겠다고 하셨습니다.
it was nice to see that I
저를 그리워할 분이 많다는 것과 집을 매매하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게 되어 좋았습니다.
when I'm done.
하지만 아직은 할 일이 남았습니다.
But my new assignment to beautiful where
제 아내 모니카와 저는 새 임무를 위해 교회가 번창하고 있는 아름다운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it's been a blessing to serve among the saints in the
아프리카 남지역의 충실한 성도들 사이에서 봉사하며 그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목격하는 것은 참으로 큰 축복입니다.
and witness is inspiring to see
그곳에 많은 성공한 그리고 좋은 교육을 받은 교회 회원들을 포함하여 다른 배경을 가진 여러 세대의 가족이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기 위해 시간과 재능을 사용하는 모습은 감동적입니다.
how including church members dedicated. At the same time,
그와 동시에 지역 특성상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많은 분들도 교회에 들어와 충실하게 11조의 법을 지키는 데서 오는 축복과 교회가 제공하는 교회 교육 기회를 통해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blessings of tithing education programs in school,
Succeed in School, English Connect, BYU Pathway와 같은 프로그램과 연구교육기금은 자라나는 세대를 포함하여 많은 사람을 축복합니다.
educational President Faust,
제임스 E. 파우스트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he has been
소문에 의하면 이 교회가 훌륭한 사람들의 주의를 끌지 않고 오히려 종종 보통 사람들을 위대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great people. The greatness of
우리 아프리카 성도들의 훌륭함은 그들이 삶의 어려움과 성장하는 교회에서 요구되는 일을 헤쳐나가는 과정에서 더욱 빛이 납니다.
saints in Africa and the demands of our
그들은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으며 다음과 같이 잘 알려진 넬슨 회장님의 가르침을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approach is body well-known teaching from President Nelson. The joy we
우리가 느끼는 기쁨은 우리가 처한 환경과는 거의 관계가 없으며 우리 삶의 초점을 어디에 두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focus of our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복음에 초점을 맞출 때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of salvation and Jesus gospel or not happening in our lives. They find joy.
그들은 힘든 상황에서도 기쁨을 찾습니다.
They have learned
그들은 우리가 구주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다면 삶의 어려움도 미소와 감사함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to save us to and grateful hearts. Let me share,
모잠비크에서 시작하여 이 원리를 모범으로 보여주는 충실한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starting with Mozambique.
A few months ago, I presided over
몇 달 전 저는 조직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벌써 10개의 지부와 와드가 있는 stake의 대회를 감리하게 되었습니다.
people filled the small
2,000명이 넘는 분들이 작은 교회 건물과 밖에 세워진 3개의 천막을 채웠습니다.
that were set stake president,
stake 회장님은 31살이시고 그분의 아내는 26살이며 그분에게는 어린 두 자녀가 있습니다.
and he leads this
그분은 나날이 커지는 이 stake를 인도하는 쉽지 않은 일을 불평 없이 오직 미소와 감사함으로 해내십니다.
no complaint, only face and a grateful heart. In an interview, I learned that
저는 축복사님과 접견을 하며 그분의 부인이 몹시 편찮으시다는 사실과 그분이 부인을 보살필 형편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after
stake 회장님과 이 문제에 관해 이야기한 후 우리는 축복사님의 자매님께 신고 축복을 드렸습니다.
to our
저는 축복사님께 평균적으로 얼마나 많은 축복사의 축복을 주는지 물어보았습니다.
8 to 10, he said,
그분은 8명에서 10명 정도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한 달에요?
per month,
라고 되묻자 그분은 한 주에요?
per week.
라고 답하셨습니다.
I canceled him for doing that many
주말마다 그렇게 많은 축복을 주는 것은 현명하지 않은 일이라고 조언하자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도이 장로님, 매주 새로운 회원들과 많은 청소년이 옵니다.
And again,
마찬가지로 이분도 불평 없이 오직 미소와 감사함으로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after the Sunday evening
stake 대회 토요일 저녁 모임이 끝난 후 호텔로 돌아가던 저는 늦은 밤에 길거리에서 음식을 사고 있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I noticed at night,
저는 운전사에게 왜 사람들이 낮이 아니라 밤에 음식을 사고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rather than during the
그는 낮에는 사람들이 나중에 음식을 사기 위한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do it later. Oh,
제가 내일 먹을 음식을 위해 오늘 일하고 있었군요 라고 말하자 그는 아니요, 오늘 밤 먹을 음식을 위해 오늘 낮에 일하고 있었던 겁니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I had hope
우리 회원들은 사정이 더 낫기를 바랬지만 운전사는 모잠비크의 그 지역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better situation. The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 이런 회원들의 상황을 알게 된 후 일요일 모임에 참석한 저는 그들의 미소와 감사함에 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of their even more faces and grateful hearts. Zambia.
잠비아입니다. 다음은
On the way to the Sunday meeting,
stake 회장님과 저는 일요일 모임에 가는 도중에 아기와 어린 두 자녀와 함께 길을 걷는 부부를 보았습니다.
two small children,
저희는 그 부부에게 차에 태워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they were surprised.
그들은 놀랐지만 기뻐했습니다.
When I asked how,
예배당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물어보자 그 아버지는 아이들의 속도에 따라 대략 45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depending on
이들은 매주 일요일 불평 없이 미소와 감사함으로 예배당까지 걸어가고 집으로 걸어왔습니다.
this back and forth, only smiling faces. And Grateful hearts. Malawi.
이제 말라위입니다. 스테이크 대회를 앞둔 어느 일요일, 저는 공립학교 건물을 집회소로 사용하고 있는 두 지부를 방문했습니다.
Schools as meeting houses,
저는 기본 시설조차도 부족한 그 건물들의 초라한 환경에 매우 놀랐습니다.
which lacked even
그곳의 회원분들을 만나며 저는 집회소의 열악한 상태에 대해 사과할 준비를 했습니다.
for the
그러나 회원분들은 먼 거리를 걷지 않고 가까운 곳에 모일 수 있다는 장소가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했습니다.
together, avoiding the usual long walk. And again,
마찬가지로 이곳에도 불평은 없었으며 오직 미소와 감사함만이 있었습니다.
Zimbabwe.
이제 짐바브웨입니다.
Following a Saturday,
토요일 지도자 훈련 모임이 끝난 후 스테이크 회장님은 임대한 주택에서 모이는 일요일 예배 모임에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there were
이 모임에는 240명이 참석했는데 감독님은 그 주에 침례받은 10명의 새로운 회원을 소개했습니다.
people in then the bishop, the congregation,
회원들은 두 개의 작은 방에 걸쳐 모였으며 어떤 회원들은 건물 밖에 앉아 창문과 문을 통해서 모임을 지켜보았습니다.
members watching the meeting and doors.
그곳에 불평은 없었으며 오직 미소와 감사함만이 있었습니다.
No complaints. Only smiling faces and grateful hearts. Lesotho.
이제 레소토입니다.
I visited
저는 스테이크가 될 준비를 하고 있는 지방부를 방문하기 위해 산악 왕국이라고 불리는 이 아름다운 작은 나라를 방문했습니다.
following
토요일 모임들이 끝난 후 저는 임대주택에서 일요일 예배 모임을 가지는 한 지부를 방문했습니다.
in a rented house. The sacrament
성찬식이 열리는 방에는 자리가 모자라서 어떤 분들은 문 밖에 서서 성찬식에 참석했습니다. 지부회장님께 더 큰 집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씀드리자 놀랍게도 그분은 지금 참석한 인원이 지부 회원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of his membership. The other half,
나머지 절반의 회원들은 두 번째 시간을 마친 후에 두 번째 성찬식에 참석한다고 했습니다.
and again,
이곳에도 불평은 없었으며 오직 미소와 감사함만이 있었습니다.
grateful hearts. I returned to
저는 이후에 우리 청소년 여러 명이 겪은 치명적인 교통사고 때문에 레소토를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by Elder Christofferson earlier. When I visited these families,
그들의 가족과 지도자를 만날 때 분위기가 침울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대신에 저는 긍정적이고 영감을 주는 방식으로 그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는 강하고 굳센 성도들을 만났습니다.
and Inspiring way. Mfu Anicia
이 사진의 청년은 14살인 음포 이니시아 엔쿠입니다.
accident.
그 사고의 생존자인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Well, in
예수님을 신뢰하고 항상 그분을 바라보세요.
trust in Jesus.
왜냐하면 그분을 통해 평안을 찾을 수 있고 그분이 치유의 과정 동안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니까요.
Come to and He will help you in the healing process. These are just a few examples
이 이야기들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의 중심에 두기 때문에 지닐 수 있는 긍정적인 태도의 몇 가지 예시일 뿐입니다.
of the gospel of Jesus Christ.
이들은 어디서 도움과 소망을 찾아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Why can the Savior succor
살면서 어떤 상황에 처하든 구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found in the
이에 대한 대답은 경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4?
이에 그가 나아가사 온갖 고통과 고난과 시험을 당하시리니 또 그들의 연약함을 짊어지시리니 육체를 따라 그의 심정을 자비로 충만하게 하사 육체를 따라 그 자기 백성을 그들의 연약함을 쫓아 어떻게 도울지 알고자 하심이라.
And he is that he may know
베드나 장로님께서 가르치신 것처럼 구주께서는 우리가 겪은 모든 육체적인 고통과 괴로움, 연약함을 아십니다.
anger experience that the Savior does not. You and I afflicted.
여러분이나 제가 약해졌을 때 우리 이렇게 절규할 수 있습니다.
Cry out.
내가 겪고 있는 일을 그 누가 이해하랴?
Understand what I'm going through. No human
어쩌면 그 어떤 사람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son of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완벽하게 아시며 이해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felt our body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짐을 지기도 전에 그분께서 그 짐을 겪으시고 지셨기 때문입니다.
words found in Matthew.
마태복음 11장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관한 제 간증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All heavy laden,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and learn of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and you shall
그리하면 너희 마음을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for is light. Just like those saints this one
아프리카에서 만난 성도들처럼 저 또한 이 약속이 참됨을 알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그곳에서 참되고 모든 곳에서도 참됩니다.
in the name of
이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